Unit eighteen.
미래를 나타내는
Will be going to.
Lesson three. She is going to be late.
이번 시간은 미래를 나타내는
Be going to.
이 표현에 대해 알아볼 거야. 미래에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계획이다 라고 이미 계획했거나 예정된 일을 나타낼 때는 비동사
Am, are, is.
going to, 동사 원형을 써. be going to가 쓰인 문장은 어떻게 만드는지 예문을 통해 살펴보자.
I leave.
이 문장을 나는 곧 떠날 거야 라는 앞으로의 계획을 나타내는 문장으로 바꿔볼 거야. 우선 be going to를 쓴다고 했는데 주어가 I니까 비동사는 am을 써야겠지? 그리고 곧이라는 뜻의
Soon.
이 단어를 넣어서 문장을 완성하면
I am going to leave soon.
이렇게 돼. 아, 비동사를 꼭 주어에 맞게 바꿔줘야겠구나. 그래, 맞아. 예문을 하나 더 볼까?
She is late.
루아야, 이 문장을 be going to 문장으로 바꿔볼래? 음, 주어 뒤에
Be going to.
이 표현을 넣어야 되는데 주어가
She.
삼 인칭 단수네? 아, 그럼 비동사는 is를 써야 해. 오, 맞았어. 그리고 be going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야 하니까 is를 원형인 be로 바꿔주는 거 절대 절대 잊으면 안 돼. 그래서 문장을 완성하면
She is going to be late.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실수하지 말아야겠다. 그래미, 그럼 be going to의 부정문은 어떻게 만들어? 응, 비동사 뒤에 not을 넣어서 비동사 not, going to, 동사 원형으로 나타내면 돼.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부정의 뜻을 나타내지. 예문을 보자.
They are going to take the elevator.
이 문장을 부정문으로 바꾸려면 비동사 are 뒤에 not을 넣어서
They are not going to take the elevator.
이렇게 하면 그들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을 것이다 라는 부정문의 뜻이 되는 거야. 비동사 뒤에 not 기억해야겠다. 그래미, 예문 하나 더 들어줘. 오케이. 다음 문장 봐봐.
He is going to eat vegetables.
이 문장을 부정문으로 만들려면 is 뒤에 not을 넣으면 되는 거지?
Exactly!
그래서 완성된 문장은
He is not going to eat vegetables.
이제 문제를 풀어보자. 다음 문장을 be going to를 이용해서 예정된 일을 나타내는 문장으로 바꿔볼래?
She cleans her room.
주어가 she니까 비동사는 is를 써야 해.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와야 하니까
Cleans.
이걸 원형인
Clean.
이렇게 바꿔줘야 한다는 거야. 그래서 바꾼 문장은
She is going to clean her room.
Great!
한 가지 더! 이 문장을 부정문으로 만들면 그거야 쉽지. is 뒤에 not만 넣어주면 되잖아.
She is not going to clean her room. Fantastic!